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현재 뮤지컬 배우 그리고 오페라 뮤지컬 연출 그렇게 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수아톨에서 독창회를 하는 소감을 여쭤보고 네요 먼저 저를 초대해 주셔서 이 자리에 세워주신 어 수아톨 김옥 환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독창회도 아니고, 그리고 연극이 아닌 연극과 음악을 융합한 모노로그 음악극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한번 도전이자 어, 실험극으로 이번에 제가 기획하고 연습하고 어, 공연을 준비해왔습니다. <목소리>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와 함께 하리라. 왕들 가운데 왕인 내가 모든 땅을 흔들며 곧 임하리라. 이 불쌍한 이에게도 위로는 있는가? 하지만 슬픈 얼음장 같은 내 가슴 녹지 않아 무엇을 하라니 이야기가 가는 곳마다 시원한 바람이 불고 꽃들이 피어나고 모든 것이 넘치게 하소서 축하한다 우리 아들.

이 도전을. Where? 아내와 상민이가 있기 때문이다. kühlen, kühlen Feierstunde. Und der Meister spricht zu allen, euer Werk hat mir gefallen, euer Werk hat mir gefahrne. Und das Liebe möchte 기다리고 있기를 저는 두손 모아 기도하고 싶습니다.